Is this what you want? He asked. And I said yes.
어느 평범한 가정, 자신의 전부를 보고 싶다 말한 아내를 위해 남자가 그녀의 말도 안 되는 요구를 들어주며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So he took his skin off for me. It happened just before dinner. I'd bought a fresh cut of lamb for a recipe I wanted to try. He always liked it when I cooked.
자신의 사랑을 증명하고 싶었던 것인지 말 그대로 내면의 모든 것을 비춘 남자.
I could see everything. He was beautiful.
그런데 어째서인지 그의 충격적인 모습에도 아내는 비명을 지르기는커녕 그의 사랑을 확인했다는 듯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자신의 엽기적인 요구를 정말로 들어줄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지만 그 행위가 둘의 사이를 더욱 굳건히 만들어줄 것이라는 생각이 어째선지 들었습니다.
Some things were no different. Lovemaking, for example, was the same. Just two people showing each other what they really look like.
피와 근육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모습에서 본능적으로 혐오감이 들었지만 압도적인 사랑과 희생을 느낀 그녀는 본능을 넘어설 만큼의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겉모습이 달라졌다고 해서 사랑의 형태가 달라지는 것은 아니라고 그녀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그렇게 믿으려 했습니다.
But of course, some things were new. The sheets needed to be washed each day. They took in the smells of his open body and released them long after he'd gone to work. I had to clean the house more often too. A few hours a day if I could.
물론 현실적인 문제가 뒤따라왔습니다. 벗겨진 피부 아래에서 끝없이 묻어나오는 핏자국이 집안의 모든 가구에 그의 흔적을 남겼고 이를 닦아내는 것이 하루 일과의 전부가 되었죠.
Would do.
그것이 남편의 희생에 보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 생각했습니다.
At night he'd get cold so easily. I'd say to him, at least it's not winter yet. And we'd smile. But we both knew it was coming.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I tried to be understanding, but me, I was boiling. And gas didn't come cheap.
살과 공기가 맞닿는 날 것의 감각, 일상에서 오는 불편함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죠.
He said he wasn't having as much luck with clients. I told him they were the wrong clients. The right clients won't care, I said. The right clients will understand.
He said we'd run out of money if we only waited for the right ones. I said he'd figure it out.
그런 남편을 보조해주는 것이 처음엔 사랑이 더 깊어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곧 깨닫게 되었죠. 그것은 사랑이라기보다 사랑이라는 이름의 책임감이었다는 것을. 그럼에도 그녀는 자신을 설득했습니다. 사랑이 있다면 이 모든 걸 극복할 수 있다고 말이죠. 하지만 피비린내로 시작하는 아침, 우연히 보게 된 장롱 안쪽에서 그녀의 모든 가구가 무너져 내리는 것을 목격합니다. 남편의 벗겨진 피부가 버려지지 않고 아직 남아있는 것을 보고만 것이죠. 그 순간 여자는 자신이 남편을 파멸시킨 원흉인지 아니면 그의 희생의 수혜자일 뿐인지 자책과 혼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감출 수 없는 죄책감의 흔적을 씻어내리며 해결책을 강구하던 그 순간 한 가지 방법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행동은 그녀가 생각하기에도 너무나 큰 희생이었고, 그렇게 사랑과 책임, 후회가 뒤섞인 채 서서히 무너져가던 일상은 남편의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한 날 완전히 망가지고 말았습니다.
Some of his old friends came by. They asked him about his skin. Just normal questions you would ask. Do you miss it? Does it hurt? He'd answer yes, or he'd answer no. Simple answers. It was unlike him. He loved words. Loved to use many when a few would suffice.
삶이 이전과 달라졌다는 것은 남편이 더욱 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But either he had less to say now, or he felt he was already saying it.
자신이 요구하고 남편이 기꺼이 행한 희생이 둘의 관계를 두텁게 만들 거라 믿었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사랑을 위했던 선택이 그들의 일상을 서서히 파괴하고 있었죠. 남편뿐만 아니라 그녀 역시 피부를 되돌리고 싶은 마음이었지만 아침마다 스며드는 피냄새, 빨래조차 제대로 끝나지 않는 나날, 온몸에 남은 검붉은 흔적들, 현실은 너무 깊숙이 들어와 버린 상태였습니다. 사랑은 더 이상 그들을 지탱하지 못했습니다. 서로를 붙잡고 있었지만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무너져가는 관계의 잔해를 움켜쥔 것에 불과했죠.
그리고 남편의 머릿속에서 사랑이란 단어는 이미 다른 의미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에게 사랑이란 걸맞은 크기의 희생. 피부를 벗겨 자신의 사랑을 증명했듯이 아내에게도 사랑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희생의 결과를 이미 알고 있는 그녀의 선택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모든 것을 보여달라는 아내의 말을 듣고 자신의 피부마저 벗어던지는 사랑을 보여주지만 사랑을 위한 희생이 결국 관계의 파멸로 이어진 단편 영화 He Took His Skin Off For Me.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보는데 굉장히 힘들었던 작품입니다. 영화적 표현이지만 좀 징그럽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영화가 주는 메시지를 곰곰이 생각한 뒤 다시 한번 시청하면 상당히 다른 느낌이 듭니다. 이 단편 영화는 관계에 관한 메시지를 주지만 영화에서 보이는 부부 사이의 관계뿐만 아니라 어느 관계에도 적용될 수 있는데요. 먼저 피부를 여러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피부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봤을 땐 인종이 가지고 있는 문화로 볼 수도 있고 혹은 개인의 성격이나 인간관계로도 볼 수 있죠. 중요한 건 피부는 편안함, 누군가의 본질을 나타내며 피부를 벗은 남편은 극도로 아프고 불편했을 테지만 아내를 위해 이를 기꺼이 희생했습니다. 하지만 그 흔적이 고스란히 집안에 남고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는 등 일상의 불편함을 겪고는 결국 아내에게도 똑같은 희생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아내는 희생의 결과를 곁에서 지켜보았고 이를 거부함으로써 둘의 관계는 파멸로 치닫았죠. 은유를 통한 이해하기 어렵지 않으면서도 너무 단순하지 않은 작품이었습니다. 여러분만의 피부는 무엇이며 누군가와의 관계를 위해 그 피부를 희생할 수 있나요? 올바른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는 피부를 벗는 희생이 필요한 것이 아닌 상대방의 피부를 수용해주는 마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